태양계뿐 아니라 또 다른 하늘 은하계의 참 별들 참 수없이 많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솜씨는 정말로 놀랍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셨고 그 안에 있는 생명체들을 또 뜻에 따라 최고의 가치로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만드신 후에 항상 하신 말씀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그렇게 감탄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오늘 새벽 예배에 또 드리면서 이 성도들의 신앙의 정토를 이어받은 우리가 신앙 고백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고백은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여러분 멈출 수 없는 우리 믿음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 창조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자, 20에서 23절까지는 다섯째 날 창조한 하늘을 나는 새와 바다의 물고기들이고요. 24에서 25절까지는 여섯째 날 창조한 것으로 가축과 짐승들입니다. 그리고 26에서 31절은 내일 볼 텐데요. 26에서 31절까지는 사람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주시는 특권이 있는데요. 자, 이것은 내일 새벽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6일 동안의 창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3일 동안 하나님은 틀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3일 동안은 그 틀 안에 채울 그 내용을 주님은 만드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첫째 날 뭘 만드셨죠? 첫째 날 빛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빛 3일 후가 진행되는 넷째 날 해달 별을 만드셨어요. 첫째 날 빛을 만드셨고요. 넷째 날 해달 별을 만드셨어요. 둘째 날 궁창을 만드셨죠. 다섯째 날 궁창을 나는 새와 궁창 아래에 물에 사는 물고기들을 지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셋째 날 땅에 씨 맺는 채소들과 그리고 열매 맺는 과일나무들을 만드셨습니다. 예, 셋째 날 땅을 만드시고 땅에 씨 맺는 채소들과 열매 맺는 나무 과실들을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섯째 날 바로 이런 채소들과 이러한 과일나무들, 이것을 먹고 살아가는 가축들과 짐승 그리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바다도 채우시고 하늘도 채우시고 이 채워진 것들을 먹고 살아가는 짐승들과 사람도 만드셨단 말입니다. 창세기의 이 첫째 날 1에서 2절에 말씀하였듯이, 창세기 1장 2절에 말씀하였듯이, 창세기 강의 첫째 날이었죠. 1장 2절에 말씀하였듯이 창조하기 전에 재료 상태인 혼돈, 즉 토후라고 그랬죠. 토후. 이 혼돈이란 상태, 이 토후의 상태. 근데 이것은 복잡하고 막 지저분하고 무질서한 어떤 그런 상태라는 표현보다는 원석 상태라고 그랬죠. 흙덩이 상태, 어떠한 처음 어떤 만들기 위한 재료로 준비된 그 상태, 토후란 상태에서 자, 이것을 가지고 뭐 하나씩 만들어갈 때마다 어땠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좋았더라, 좋았다라는 뜻의 토부가 된 거예요. 토후가 토부가 되었다. 우리 첫째 날 제가 말씀드렸었죠. 공허를, 자, 공허, 혼돈하고 공허하다. 공허를 풍만으로 채우셨습니다. 충만으로, 그렇죠? 그리고 흑암을 뭘로? 밝음으로, 빛으로 채우셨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생명의 주인 되신 창조주 하나님은 세상을 주관하시며 운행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그 안에 생명체들을 만드셔서 채우신 하나님은 11절에, 자, 1장 11절에 식물들을 만드실 때에도 21절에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과 날개 있는 모든 새들도, 그리고 24절에 땅에 살아가는 가축들과 짐승들을 자, 어떻게 지었다고 말씀하십니까? 어떻게? 자, 그렇습니다. 모든 생명체들을 만드실 때는요, 항상 빠짐없이 들어가는 말이 11절, 21절, 24절에 전부 다 각기 종류대로, 각기 종류대로 만드셨다. 예, 종류대로, 그 종류대로, 그 종류대로 라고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이것은 여러분, 진화론자들의 거짓된 말에 반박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예, 그 진화론자들은요, 모든 생명체들은 아메바와 같은 그러한 단세포 생물에서 예, 복잡한 생명 구조로 점점 그렇게 진화해 갔다, 진화해서 갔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과학이다 라고 단언합니다. 과학이다. 여러분, 과학이 무엇입니까?
과학이 뭡니까? 반드시 과학에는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정이 분명해야 됩니다. 분명해야 됩니다. 그런데 진화론자들은 추측으로서 설정해 놓은 가설을 진짜라고 주장합니다. 한 가설이에요. 진화론, 하나의 가설입니다. 근데 그것을 진짜처럼 주장합니다. 물고기가 진화해서 도롱뇽 같은 양서류가 되었고, 도마뱀 같은 파충류가 되었고, 사람 같은 포유류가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슷한 것들을 끌어내는데 바로 원숭이가 진화해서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가설을 과학이라고 둔갑해버립니다. 사람들을 그렇게 속여왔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학입니까? 아니요. 추측으로 만들어진 가설이며 허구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에 이르기까지 과학책에서 배우고 있으니, 그것도 다른 어떤 가설책 이게 아니라 과학책에서 배우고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 믿음의 자녀들마저도 진화론이 사실이고 창조론은 신화다라고 여긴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학교를 졸업하면서 뭣도 졸업합니까? 신앙생활도 졸업해버려요. 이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어요. 예, 유치원 때부터 시작해서, 예, 대학 졸업할 때까지 끊임없이 이 과학책에서 공부한다니까요. 진화론을. 예, 이것이 참, 예, 우리 믿는 자들도, 믿는 자들의 자식들도 시험 보면 진화론을 쓴다니까요. 창조론이 아니라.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십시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각기 어떻게 만들었다고요? 종류대로. 각기 종류대로, 각기 종류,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종류대로, 그 종류대로 주님 만드셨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포도나무는 11절에 보듯이 창조의 셋째 날 포도로 만드셨고요. 포도나무로 만드셨고요. 참새, 하늘나는 독수리, 예, 21절에 다섯째 날 참새로 독수리로 그렇게 만드셨어요. 참새가 변해서 독수리 된 게 아니란 말입니다. 또한 소와 사자와 원숭이들은 각기 모두 24절에 보듯이 여섯째 날 각각 그 종류대로 만들어졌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것들이 어떻게 세상에 있었을까 알 수 있는 방법은 뭐죠? 증거가 뭐예요? 화석이죠, 화석.
예, 화석을 가지고 과학자들은 증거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아니 쥐가 말입니다. 박쥐로 진화되었다라는 것. 뭐 우리 아이들 그림책에 나옵니다. 쥐가 이렇게 막 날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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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날개가 달려져서 이렇게 변화된 것. 이런 그림들이 과학책에 실제 나와요. 그러면 여러분들 쥐가 박쥐되는 날개가 생기고 생기고 생기는 과정이 화석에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있어야 되겠죠? 왜? 중간 단계의 화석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화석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쥐는 쥐고 박쥐는 박쥐예요. 원숭이는 원숭이고 사람은 사람이지 원숭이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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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사람들은 그런 화석이 있다? 없어요. 뭐 네안데르탈인, 뭐 크로마뇽인, 뭐 이런 옛날 사람들이 원숭이에서 침팬지에서 사람이 된 과정에 이게 과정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과학자들이 한 일부분의 뼈가 발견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두개골하고 좀 다르네? 그래서 사람으로 만들어내 버려요. 이 살 붙여가지고 그냥. 이런 이게 과학입니까? 그게 과정이 분명합니까? 아니거든요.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각기 그 종류대로. 21절만 볼까요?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명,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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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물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각각 어떤 일정 생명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모든 생물을 어떻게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 모든 새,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네, 종류대로 창조했다. 그러니까는 화석을 보면 종류대로 나와요. 종류대로. 중간 단계 그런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 중간 단계 한다면 무수히만이 나와야 돼요. 무수히. 무수히만이 나와야 되는데 무수히가 어디 있어요? 무수히가. 여러분, 지구에 사람은 흑인, 백인, 황인종으로 살아갑니다. 만일 흑인과 백인과 황인종은 이들이 바로 서로 결혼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혼혈이긴 하지만 사람이 태어나요. 그렇죠? 그리고 혼혈된 사람이 또 결혼하면 또 거기 사람이 태어나요. 또 혼혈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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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과 혼혈된 사람이 또 결혼하면 또 사람이 태어나요. 예. 그러나 원숭이와 사람 사이에서는 생명체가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일까요? 유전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니 왜 원숭이 사람 됐으면 그렇게 또 교합하면 또 뭐 생명체가 나와야 되겠죠? 아닙니다.
물론 동물 세계에서 보면, 자연 세계에서 보면 수사자와 암호랑이 사이에서 라이거라는 생명체가 나옵니다. 라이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암말과 수당나귀 사이에서 노새가 노새. 많이 들어보셨죠? 노새가 태어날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라이거나 노새는요, 생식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라이거와 라이거, 그렇게 교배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어요. 노새 또한 역시 생식기가 없어요. 암놈 숫놈이 없단 말입니다. 자연 상태에서 이런 일들이 간혹 이렇게 일어나긴 합니다. 라이거가 태어나거나 노새가 태어나거나. 그러나 일부러 전혀 다른 종을 교배시키는 짓을 인간은 꾸준히 도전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어냈다고 그렇게 좋아할지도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이 생명과학 하는 사람들이 좋은 쪽이 아니라 이렇게 종과 종을 서로 전혀 다른 것들을 교배시키는 일들이 꾸준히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DNA를 건드리고 생명체의 종들을 혼합시켜버리는 것들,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창조주 하나님의 경계를 바로 넘어서는 악한 행위이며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대죄를 짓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지금 세계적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것은 유전자 변형식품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유전자 변형 농식물 GMO라고 하는데, 유전자 변형식물들, 이것은 사람들의 욕심에서 비롯된 것으로 짧은 기간에 많은 수확물을 얻기 위해서 유전자 변형을 시킨 거예요. 그런데 과학자들은 먹거리 문제를 심각하게 고민하면서 연구해온 결과, 여러분 아십니까? 이 유전자 변형 식물들, 이 농식물들을 오랫동안 섭취할 경우 면역력이 우리에게 떨어진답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고 암을 비롯한 불치유병들이 찾아오게 되는 그 결과를 갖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도 여전히 우리 식탁에는요, 유전자 변형식품이 버젓이 올라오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사람들의 욕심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을 질서 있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의 뜻대로 지음받은 것들이 그때 그 모습들로 변형 없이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창조 이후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듯이 가장 좋은 모습인 겁니다. 우리는 꾸밈 없이 어색함이 없을 때 자연스럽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렇죠? 자연스럽다. 참 자연스럽다. 이건 꾸밈이 없고 억지스럽지 않다는 거예요. 즉 자연스럽다는 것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창조스럽다라는 말이에요. 창조했을 때 그 하나님 보시면서 심히 좋았더라, 좋았더라, 참 좋다, 자연스럽다, 창조스럽다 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수천 수백 년이 흘러도 자연은요, 창조 때의 모습에서 변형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수천 수백 년이 지나도 자연은 창조 때의 모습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결국 인간들의 욕심, 바벨탑을 쌓았던 그때처럼 욕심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은 병들어가고 있는 것이지요. 야고보서 1장 15절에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욕심이 잉태해서 결국은 사망으로 간다는 거예요. 사람의 욕심이 사망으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은 육적인 욕심은 다 버리셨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시고자, 예, 그 영적인 욕심은 부리셨습니다. 육적인 욕심은 다 내려놓았지만, 예, 그러나 영적인 욕심 그 한 가지 가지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 바로 수많은 생명들을 살려내고자 하는 그 욕심을 부리셨다는 거죠. 예수님 인간으로 오셨을 때 너무 많이 피곤하고 힘들었어요. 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강 건너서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건너서 또 다시 움직이고 움직이는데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몰려 터져 나와요. 가는 곳마다 병자들 몰려옵니다. 예수님 어떻게 했어요? 야, 제발 좀 물러가라. 나 좀 쉬자. 그렇게 말하신 적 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어요. 너무 피곤해 지쳐있는데 사람들이 몰려올 때마다 물리치지 않아요. 오는 사람 다 맞아주시고 병자들 다 고쳐주시고 만져주시고, 예, 오죽하면 그 풍랑 있는데도 그의 배 머리에, 예, 머리를 맞대고 주무셔버리잖아요. 얼마나 피곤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단 한 사람도 물리치잖아요. 예, 오는 자 다 맞아주시고, 이제 저녁이 가까워지는 시간에 사람들 배를 공부 있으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시고, 하나님 그 예수님이 그런 마음에 긍휼하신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나만을 위한 이기적인 삶에서 이웃을 위하고 국가와 이 사회와 민족을 위하고 세계를 위하는, 정말로 주님의 나라를 위하는 마음으로 성숙해져야 할 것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세상으로 우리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오늘도 코로나19 바이러스로 힘들어하는 그리고 아파하는 이들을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모든 것들이 다시금 정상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리고 주께서 구원하실 수 있는 생명들을 살려내는 생명력 넘치는 세상으로 변화시켜가는 그러한 날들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정말 우리 진목교회 정말 아름다운 성전에서 모든 성도들이 함께 올라가 예배하는 날, 예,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여 살짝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 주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안에 모든 생명력 있는 것들을 아버지 채워주셨던 우리 주의 그 마음을 우리가 아버지 이 시간 또 우리가 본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작은 예수가 되어서 세상에 예수의 생각들로 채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생명력 살릴 수 있는 생명을 살려내는 아버지 귀한 아버지 값진 역사 위에 우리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